네, 안녕하세요. 오늘 webinar의 주제는 MSP입니다. MSP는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은 교육 목적만을 위해 제공되며 메디케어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을 제공합니다. 보다 완전한 설명을 원하시면 관련된 연방 및 주 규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MSP는 메디케어 보험료 및 의료비를 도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메디케이드는 state에서 funding되고 운영도 하지만 MSP는 federal에서 funding 그리고 state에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MSP는 이제 Medicare Savings Program이라는 것으로 네 가지의 레벨이 있습니다. 첫 번째 QMB. 예, QMB는 Federal Poverty Level의 100% 이하이신 분들이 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메디케어 Part A, Part B의 보험료와 deductible, coinsurance, 그리고 copayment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Slim B, Slim B는 Federal Poverty Level의 100%에서 120%, 이 Slim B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Part B의 보험료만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QI, Federal Poverty Level의 120%에서 135%, 이것 또한 Part B만 도움을 주는데 이것은 limited funding이므로 first come first serve, 그러니까 즉 이미 누군가가 사용을 했다면은 혜택을 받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QDWI. 이것은 65세 전에 장애로 메디케어를 받으신 분들은 아직 40크레딧 채우지 못해서 Part A에 돈을 내야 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QDWI를 가지신 분들은 Part A의 프리미엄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MSP 자격으로는 소득과 자산 정보가 이 차트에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각 레벨과 household size, 즉 혼자 혹은 부부일 경우 나의 소득과 나의 자산의 정보가 어느 정도여야 가능한지가 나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5개의 주, 알래스카, 커네티컷, DC, 하와이, 그리고 메인주는 이 차트에 적혀져 있는 그 income의 limit보다는 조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MSP 자격 심사 시 특정 자산과 소득은 제외됩니다. 자산 제한이 있는 주에도 주택, 한 대의 차량, 결혼 반지, 장래자금, 그리고 1,500불 미만의 생명보험 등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모든 주에서 일부 소득은 계산되지 않으며 자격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계산되지 않는 일부 소득은 월 소득의 첫 20달러, 월급의 첫 65달러, 그리고 월급의 절반, 그리고 SNAP, food stamp 지원금입니다. MSP benefit으로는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와 Extra Help가 자동적으로 지원된다는 것입니다. 메디케어 provider가 QMB 레벨 있으신 분들에게 메디케어에서 보장되는 서비스에 대해 청구하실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Part A 보험료와 deductible, coinsurance, 그리고 copay도 없습니다. Slim B 레벨에 있는 분들은 메디케어 Part B의 보험료에 대한 것을 최대 3개월치 비용까지 retroactive 해서 reimburse 받을 수 있고 이전 연도 보험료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QI 레벨에 있으신 분들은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에 대해 최대 3개월치 비용을 reimburse 받으실 수 있지만 Slim B와 다르게 이전 연도 것은 요청하실 수가 없습니다. MSP 레벨을 선택할 수 없고 결정권은 온전히 메디케이드에 있습니다. 메디케어 Part A 보험료가 무료가 아니신 분들은 QMB에서 보험료와 페널티를 대신 pay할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36개 주 그리고 DC는 QMB 레벨을 갖고 계시는 분이 1년 중 아무 때나 Part A 신청이 가능하고 아래 보이는 14개의 주에 있으신 QMB 레벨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GEP 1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 그 기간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MSP는 메디케어 Part B가 없을 경우 보험료 및 벌금을 대신 지불해 주십니다. 일반적인 GEP 기간 외에 Part B 등록이 가능하고 Part B 지연에 따른 벌금 면제, 그리고 자동적으로 Extra Help 프로그램들이 등록이 되고 단 MSP를 통해 Part B 가입을 원하신다면 Part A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MSP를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 SHIP 해서 State Health Insurance Assistance Program 이 링크를 눌러서 각 주에서 도움받으실 수 있는 정보를 보실 수 있고 MSP 신청 방법은 각 주의 Medicaid office에 Medicaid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에 필요한 document들은 social card, 메디케어, 출생증명서, 여권, 영주권, 소득증명서, 자산, 그리고 집 주소가 보이는 electric이나 phone bill 등입니다. QMB improper bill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케어 provider는 QMB 레벨에 있으신 분들에게 메디케어에서 제공되는 서비스 관련된 비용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오리지널 메디케어와 QMB를 갖고 있는 사람이 participating provider 혹은 non-participating provider에게 메디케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관련 비용을 청구받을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participating provider는 메디케어에서 정해놓은 비용만 받는 의사나 병원이고 non-participating provider는 메디케어에서 정해놓은 비용 외에 더 많이 받겠다고 하는 의사나 병원입니다. Medicare Advantage와 QMB를 갖고 있는 사람, 즉 DSMP를 갖고 계시는 분은 in-network provider, 즉 그 내가 갖고 있는 그 DSMP의 insurance carrier에 있는 network provider만 보실 수 있고 메디케어에서 제공한 서비스 관련에 대해서는 in-network 의사들에게는 비용을 청구받을 수 없습니다. 부적절한 청구로부터 보호받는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 번째, 메디케이드를 받지 않는 메디케어 provider도 청구 보호 규정을 준수해야 하며 QMB 레벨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비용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타주에서 emergency 상황에 메디케어 provider를 볼 경우 QMB 레벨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비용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본인이 보고 싶은 의사가 메디케이드를 받지 않는다고 해서 따로 비용을 지급하고 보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즉, 부적절한 청구를 waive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Medicare Advantage plan에 등록되어 있는 QMB 레벨의 사람이 out of network provider를 보면은 bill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오리지널 메디케어와 QMB를 가지고 계신 분이 opt-out provider, 즉 메디케어를 받지 않는 provider라면은 bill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QMB improper billing을 하는 의사는 페널티가 부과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webinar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MSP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말씀하실 수 있도록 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